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러나 개들까지 와서 그의 종기를 핥곤 하였다. 그러다 그 가난한 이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 곁으로 데려갔다. 부자도 죽어 묻혔다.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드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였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자로를 보내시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식히게 해 주십시오. 제가 이 불길 속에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 쪽으로 건너가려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려 해도 올 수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할아버지, 제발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저에게 5 형제가 있는데 라자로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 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하고 대답하자 부자가 다시 안 됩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자와 라자로의 비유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이 부자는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다가 죽었고, 가난했던 라자로는 종기투성이 몸으로 이 부잣집 대문 앞에서 누워있다가 굶어서 죽었습니다. 살아있을 때 둘의 처지가 정반대였듯이 죽고 나서도 둘의 처지는 정반대로 되었습니다. 부자는 뜨거운 불길 속에서 고통을 겪게 되었고, 라자로는 아브라함의 곁에서 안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부자가 살아있을 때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기 때문에 죽고 나서 부자는 고통을 겪고 라자로는 위로를 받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일 이 부자가 살아있을 때 자기가 받은 좋은 것들을 라자로에게 나누어 주었다면 죽고 나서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라자로와 함께 아브라함 곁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여러분이 이 부자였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집 앞에 어떤 거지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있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날마다 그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종기가 낫도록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겠습니까? 아니면 이 사람이 재수없게 왜 남의 집 앞에 누워 있느냐고 다른 곳으로 가라고 말하겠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그 사람이 집 앞에 있든 말든 아무런 관심 없이 그냥 나의 일상생활을 하겠습니까? 오늘 복음에 나오는 부자는 마지막 질문에 해당하는 인물이었습니다. 부자는 라자로가 자기 집 앞에 누워있든 말든 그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라자로의 종기가 얼마나 심해졌는지, 그의 배가 얼마나 고픈지, 어디가 아프지는 않은지 전혀 관심을 두지 않고 오직 자신의 일상에만 충실했습니다.
그 삶이 호화로운가 그렇지 않은가는 여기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무관심의 문제입니다. 제가 아까 드린 세 가지 질문을 각각 하나의 단어로 요약해보면 첫 번째는 사랑, 두 번째는 미움, 마지막은 무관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자는 라자로를 사랑하지 않았고 라자로를 미워하지도 않았는데 다만 무관심했습니다. 그 무관심의 결과로 부자는 지옥에 가서 뜨거운 불길 속에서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미움보다 더 무섭고 무거운 죄가 무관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자는 라자로에게 욕을 하거나 해를 끼치거나 경찰을 부르거나 쫓아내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부자는 라자로에게 철저히 무관심했습니다. 그 무관심의 결과는 지옥불이었습니다. 오늘 복음의 비유 이야기는 그저 성경에 나오는 동화 한 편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의 이야기이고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 점점 퍼져가고 있는 가장 무서운 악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에 대한 무관심일 것입니다. 이 무관심은 나만 잘 살면 되고 나만 건강하면 되고 나만 행복하면 된다는 개인의 이기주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캘커타의 성녀 마더 데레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두가 사랑에 굶주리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한 조각의 빵 때문에 죽어갑니다. 그러나 더 많은 사람들이 아주 적은 사랑 때문에 죽어갑니다. 데레사 성녀의 이 말씀에 부자와 라자로를 대입시켜보면 이렇게 됩니다. 모두가 사랑에 굶주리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라자로들이 한 조각의 빵 때문에 죽어갑니다. 그러나 더 많은 라자로와 부자들이 아주 적은 사랑 때문에 죽어갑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사랑하고 싶어하고 사랑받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성녀의 말처럼 모두가 사랑에 굶주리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천 명 이상의 가난한 사람들이 한 조각의 빵을 먹지 못해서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가난하든 부유하든 관계없이 사랑받지 못하고 관심을 받지 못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배고픔보다 자신을 향한 다른 사람의 무관심이 우리를 더 힘겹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미 다른 사람에 대한 무관심이 팽배한 사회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 대한 무관심에 빠져들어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무관심은 개인의 이기주의로 이어집니다. 이기주의가 무서운 것은 자신만 바라보고 다른 사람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배고프든 말든 아프든 말든 어찌 되든 말든 나만 그렇게 되지 않으면 괜찮다는 이기주의가 다른 사람에 대한 무관심으로 이어지고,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서, 관심을 받기 위해서 끊임없이 몸부림치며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받지 못하고 관심받지 못하는 그런 타인이 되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힘겨운 삶인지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오늘 복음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부자는 아마 바깥을 보지 못하는 진한 썬팅을 한 유리창이 있는 자동차를 타고 집 밖으로 나갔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럴 것이지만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 부자의 영혼이, 그의 영혼의 눈이 바깥을 보지 못하도록 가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오직 자신의 삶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라자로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지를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부자는 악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병들어 있었습니다. 바로 무관심이라는 병입니다. 이 무관심이 그의 영혼을 병들게 만들었고 실제에 대한 인식을 잃어버리게 했습니다. 무관심은 영혼을 마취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관심에 병든 사람은 실제를 보지 못합니다. 무관심한 마음으로는 다른 사람의 결핍과 필요한 요청을 알아차릴 수 없습니다. 무관심한 마음으로 성당에 갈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아버지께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 이 제자들을 지켜주시어 그들이 무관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무관심은 가벼운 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무관심은 영혼이 죄의 상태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미사 중에 우리도 교황님이 말씀하신 무관심이라는 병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이 무관심이라는 죄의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않도록 주님의 은총을 간절히 청하도록 합시다.
아멘.